자, retired couples 뭐야?
네?
커플.
Retired 하면 은퇴한
그,
태양.
부부들은 그들의 savings 하면 예금이에요.
아,
예.
그들이 지금껏 은퇴 전까지 모아놓던 예금을 다 잃겠죠. 뭐 했을 때?
예.
The firms in which they have invested. 그들이 투자했던 회사가 뭐를 경험하면? Bankruptcy.
막
파산입니다.
와,
그러니까 은퇴 자금을 다 어디다 집어넣었다는 거니? 한 회사에 투자를
베이크.
했는데 망한
했는데
했는데 망,
거야.
그 회사가 뭐하면 파산을 경험하면 지금 주어가 뭐예요?
망하면.
복수 주어죠?
네.
맞나요?
아, 반복?
그럼 동사가 복수니까 맞죠?
네.
수일치니까 틀리지 않아요. 그 이까지가 뭐야?
주어.
이까지가 주어입니다. 우리가 투자를 영어로 뭐라고 그래? invest in이라고 그래요. 주어가 invest 한다. 뭐를? 돈을 어디다가 in 명사에다. 이 구조잖아. 그럼 이 명사가 뭐니? 얘야. 맞지?
네.
그럼 이 in이 왜 앞으로 갔니?
위치.
in which 때문에 이게 앞으로 간 거야. 얘가 which로 변해서 간 거지?
예.
그러면 여기 있던 in이 어디가? 얘 앞으로 가는 거야.
앞에 가야 돼.
in which가 되는 거지.
와,
그러니까 그들이 투자한 거지.
네.
뭐를? 뭐
음.
돈.
돈을 또 명사는 안 해도 돼. 그들이 투자했던 기업이 어떻게 해요? firm이 firm이 굳건한이라는 형용사 되지만 기업이라는 명사야. company라고. 알겠지? 그 기업이 어떻게 해? bankruptcy. 파산을 할 때
파산.
때.
그 부부들은 그들의 예금 돈을 다 잃는다.
읽는 아,
틀리지 않죠? 자, 오 번 갑니다.
아유, 분사구문이고.
They posed constant threat. 그들은 이 pose가 가하다야. 뭐뭐를 가하다. 한마디로 주다란 말이에요.
네.
뭘 줘요? Constant, consistent 똑같죠?
컴퓨터.
끊임없는 위협을 가해. 어디? 모든 사람의 well-being, 행복, 복지를 뜻합니다.
웰빙. 행복.
문장이 주어, 타동사, 목적어, 부사구 완성됐죠.
네.
예.
완성절 다음에 현재 분사, 분사 구문이죠.
네.
근데 콤마 다음에 ing 오는 건 알겠어. 선생님 말했지. 고등학교 때는 어법상 접근할 때는 두 가지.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자동사 할 때는.
네.
네.
자동사가 분사가 되면 아무것도 안 오는 게 정상이죠.
아,
여기서 아무것도 안 오는 거는 뭘? 부사는 와도 돼.
네.
전치사구는.
네.
전치사구는 명사구가 아닙니다.
아니.
그런데 뭐 와도 돼? 명사구가 와도 돼요.
네.
근데 하지만 뭐는 안 돼? 피피는 무조건 명사 오면 안 돼.
안 돼.
그러면 명사가 보인다?
아니,
뭐는 가능해? 아이엔지지.
네.
네.
그러면 이거는 틀린 게 아니야, 쌤 경험.
우와.
이게 고삼 때 풀 수 있는
어,
우와.
수능에서 저렇게 풀면 돼. 자, 뒤에 명사가 있지.
네.
네.
아이엔지 있지.
네.
이게 틀릴 리가 거의 없어. 그럼 얘는 틀린 게 아닌 거야.
음,
그래야 이런 확신과 이런 경험이 합쳐져야 어떻게 돼? 나중에 시험 칠 때 이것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사실 없어.
엄,
그래서 다시 말하면 뭐가 완성 일단 확인해야 돼. 완성절. 뭐라고? 완성절이면 확인이 되고 아이엔지 왔다 확인된다. 뒤에 명사 온다. 틀리잖아. 오케이? 근데 만일에 완성절이 확인돼 그 피피 왔어. 가능은 하지. 이 자체가 문제가 되지 않잖아. 근데 뭐가 와?
네. 명사.
명사 있다. 이건 틀린 거야.
네.
와.
요렇게 풀이하는 법이 있다. 자, 일단 여러분 선택은 다 잘못된 거예요. <laughs> 일단 그러면 삼 번을 한번 볼까요?
아, 답
어, Automobile workers 하면 이게 자동차 회사 근로자들이에요. Automobile은 자동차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쵸? Find 그들을 발견해. 어디? Displace. Displace 뭡니까?
배치돼. 아니, 대신하다?
이거 해고입니다.
아,
해고?
그러니까 displace는 장소를 떠나게 만든다 이 말이잖아. 결국은 뭐야?
잘리?
정리해고 당하는 거죠. 언제 이런 일이 납니까? 에너지 crisis가 뭐죠? 에너지 위기가 소비자로 하여금 많은 거야. 싸고 작은 외국 자동차로 shift 뭡니까? 이동하다 말이거든요. 한마디로 이거 미국이라 그랬지.
네.
네.
미국에는 차가 저거들은 좀 비쌀 수 있어. 하지만 우리나라가 알아. 현대가 한국 차보다 더 비싸게 팔지 않고 오히려 미국에서 더 싸게 팔아.
헐.
국내 사람들한테는 호구야.
나빴네.
그렇죠. 한국에서 제네시스 한 지팔십이 굉장히 고급 자동차인데 최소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대 한 일억까지는 가요.
네. 와우.
많이 붙이면.
아,
근데 기본이 어떻게? 깡통차를 사도 육억 오천이죠. 육천오백이죠.
육억 오천.
근데 미국 가면 이거 사천 달러, 사만 달러야.
미국 가서 사면 안 돼요?
오천만 원대야.
근데 그 가져오는 돈이 더,
아, 그런가?
그러니까 우리가 환율 차이 때문에 그런 거죠. 아무튼 그래서 어떻게 미국인들은 차값이 어떻게 아 차값이란다. 경제 위기가 오면 소비자들은 기름값을 아끼기 위해서 좀 더 싼 자동차로 옮긴다 말이죠.
네.
cause가 뭐니?
값이 들다.
원,
이거
아, 그걸?
일으키다.
주어 cause 일으키다라는 오형식이죠.
이, 아니, 저,
네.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로 동사 원형이 오는 거야.
그만두다. 아니, 아니, 예, 아, 아, 네.
그래서 따라봐. 목적어가
목적어, 목적.
목적어가 to부정사로
to부정사로 일으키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동차의 에너지 위기가 뭐 소비자로 하여금 더 싸고 작은 외국 자동차로 움직여요. 제일 유명한 게 한국차 아니면 일본차, 예, 토요타 같은 걸 옮깁니다.
일본.
오케이?
예.
답은 아니고요.
Which가 나왔다. 보자. 음, 개인들 어디 발전된 기술을 가진 개인들 또는 기술을 발전시킨 개인들 또는 열심히 일한 개인들 자주 어떻게 자기가 스킬도 늘었어.
고통.
그 열심히 졸라 열심히 일- 일했단 말이야.
이, 예.
근데 자주 뭐를 고통받아? 뭐를 겪어? 이 겪다란 말이잖아.
어?
고통받다가 아니면 겪다. 뭘 겪어? 재정적인 setback, 좌절. Setback이 뭐라고?
Setback. 좌절.
좌절이라는 뜻입니다. 참 매울 단어도 천지백깔이다 진짜. 이런 것들
좌절.
중학생이 어떻게 알아?
좌절 반대말은 우절.
맞아요? 네. 좌절 우절 우왕좌왕. 뭐로써? 뭐의 결과로서?
화, 경제
경제적
제적
상황.
상황이죠.
상황.
Circumstance가 정황 상황이요. 경제 상황의 결과로서 재정적, 금융적 좌절을 자주 겪는다.
좌절을 겪는다.
맞죠?
예.
맞나요? 그러면 여기 which가 왔어. 콤마도 안 왔네? 콤마가 안 와서 우리가 그걸 무슨 용법이라고 그래? 한정적, 예, 한정, 제한 둘 다 돼요.
한정적.
용법이면 무조건 얘는 주격 아니면 목적격인데, 그쵸?
어.
주격이 아니라는 이유는 뭐야?
뒤에
주어가 있어.
주어가 있죠.
주어가 있어요.
그래서 they have no control. 주어, 동사, 목적어야.
예.
완성절이지? 어떻게 관계대명사 하면 완성절이 뭐냐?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
아.
미완성절이죠.
아,
백 퍼센트 뭐 해야 돼요? 정황을, 상황을 뭐로 보는 거야? 장소적 개념으로. 그래서 where, that 하지 말고 where로
왜,
왜는?
시작하세요.
왜, 왜요래요?
알겠습니까?
왜 해야 되는?
장소적 개념이잖아.
장, 상, 상황.
상, 어.
그리고 뒤가 완성절이잖아. 완성절이면 관계 부사밖에 안 된다 그랬지.
그건 알아요.
그래.
오,
근데 왜요?
그러면 when 할 거야?
when도, when 안 돼요?
아니야.
안 돼요?
이 circumstance는 environment와 같아.
환경.
환경이라는 것은 물리적 개념이 더 크니 아니면 시간적 개념이 더 크니?
아, 물리.
물리가 더 우선하죠. 그래서 where를 바꾸는 겁니다.
아,
아니면 그게 귀찮으면 in which 하면 돼.
네.
와,
In circumstances죠. 그 환경 속에서. 그러면 in which를 하든 where 하든 결론적으로는 드는 완성절이 올 수 있다는 거죠.
Where는
그래서 which 는 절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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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예.
자, 여러분 여기서 하나 더 힌트 하나 줄 게 있어. 저봐.
He, she, was,
was under the table. 아, undergoing.
she, under the table.
어, 아, 저 발음 뭐냐?
시, 시리즈.
시리즈?
<laughs> 몰라.
아, 시리즈 맞는 듯?
어?
Which
We 이게 뭔 말이에요?
그녀는 겪는다. 어떠한 시리즈?
자, 여기서 이게 무슨 격인 것 같아?
격이 있어요?
없는 것 같아요. 전마 잘못됐어요.
야, 이거 그럴 수 있어.
스파이다!
스파이다.
야, we가 있으니까 얘는 뭔 격이 아니라고 생각해?
주격은 아니고.
주격은 아니지만 주격입니다.
왜요?
사고동사.
사고도.
주어 다음에 사고동사는 선생님이 빼라. 이게
아,
주어가 여기 없는 거야.
아,
생각해 보세요. 이 위기가 참을만 했다 이런 말이거든.
아, 위기구나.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그녀는 우리 생각에 참을만 했던 위기를 겪고 있는 중이었다. 이게 조심하라는 거는 사고동사 올 때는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 주어가 있으니까 주관대가 절대 아니라고 알고 있으면 안 돼. 이제부터는 뭐해? 고리이기 때문에.
예.
고등학교 때부터 이거를 함부로 볼 게 아니야. 선생님이 너희 낫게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문장을 끝까지 다 봐야 돼.
읽어.
생각해보면 주어 동사 다음에 was가 올 리가
없어요.
없다.
얘의 주어는 도대체 어디 있는가에 고민을 하다 보면 아, 혹시 이거? 이게 선행사가 얘가 아닌가라고 얘를 좀 배제해보면 위기가 참을만하다. 어, 이거 말이 되네? 그럼 얘가 선행사고 얘가 관계대명사네? 근데 이거 주어가 없으니 주격이고 얘는 뭐야? 어디 어렴풋이 한 삼백 미터 바깥에 두고 사고 동 아, 선생님 설명한 것 같아. 알겠니?
예.
조심해야 된다.
이상한 짓이라고요?
어머님, 어머님 지금 얘와 얘를 빼라고요?
네.
예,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왜요?
안 돼.
저, 전마는 왜 안 돼요?
아, 이거는 또 오묘하게 말이 되게 만들 수는 있어. 이거는 목관대가 생략됐다라고 하면 목관대가 생략된 경우가 돼버리는 거야.
어?
think가 오형식이거든.
예.
네.
그러면 think 오형식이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로 형용사가 올 수 있거든.
네.
그러면 이거는 만, 절묘하게 맞는 문장이 되는 거야.
아. <laughs>
어,
이게 이런 게 이제 언어 공부를
오.
예, 내가 너무 똑똑해서 엄청 고능한.
관심이 어, 뭐 엄청난 걸 찾아낸 거죠.